오! 오, 뭐야? 아짜! 자, 사공동 가실 수 있는 분들 가봅시다. 자, 자, 그리고 나이트 크로우 여러분들, 나이트 서버의 백성들이여, 저희가 힘을 합쳐야 할 때입니다. 자, 보스방으로 전원 직결합니다.
점오 셋이요.
우린 할 수 있습니다. 우린 약하지 않아! 좋습니다. 혼돈 나왔습니다. 자, 강적 형들이여, 같이 합시다. 저희는 이길 수 있습니다. 다들 사 층 보스방으로 집결! 절지 않아! 지지 않아! 우리는 하나다!
못 들어갔다가 빠져서 가는 중이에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오케이, 갑시다. 어, 싸웁시다. 점오, 점오.
좀 확인.
점오 딸핀가 봐요.
자, 불수삼 친다. 불수삼 주의있게. 오케이, 불수삼 다이.
아홉 시에서 들어간다.
자, 저희 전원 모이세요. 이때 강적분들이 오셨을 때 저희가 인원수 안 채워주면 이거 안 돼요. 자, 점오, 점오 턴 들어갔어. 빼. 오케이, 좋아.
확인. 뒤에 있어. 뒤에서 지원할게. 좀 계속 치는 중.
자, 점오 치는 중.
출신 앞에 거.
출신 일
출신 앞에 거.
불신아 백업. 점오 턴 들어갔어. 점오 배려했다.
오케이, 베르.
나이스.
나 도는 중.
길막, 점오 길막. 점오 길막. 그냥 길막.
자, 점오 칠게, 점오 칠게, 점오 턴. 나 백업 좀.
네.
점오 도망간다.
자, 좋습니다. 나이트의 백성들이여, 스미고를 쳐라.
<laughs> 오케이, 야, 이랬어.
좋습니다. 잘한다.
<laughs>
나이트의 백성들이여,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
길막아.
저희는 혼자가 아닙니다, 여러분.
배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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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려.
자, 보스 치세요. 보스 치세요. 자, 쫓아갑니다.
길막아, 길막아, 그렇지.
쫓아가. 길 막아.
길막아.
길 막아. 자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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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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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.
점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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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오.
한검 턴 들어갔어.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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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가져, 가져.
가두리 양식. 가두리 양식 막아. 못 나가게 막아. 가두리 가두리.
막아.
그렇지. 좋았어. 이거야. 자, 여러분 길 막아. 길 막아. 턴. 한검 턴.
막아, 길막아, 길막아, 그렇지, 턴.
갔다 갔다 갔다. 좋아. 다음.
베르.
자, 내가 치는 중. 점오 치는 중.
오케이.
점오 베르.
헬라. 아,
아, 점오 점오 백 됐다. 자, 실험이키. 오케이. 자, 백 한번 백 한번 뺄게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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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백 백 백 백. 들어오면 들어오면 다 백, 다 백. 형 백, 백, 백 이 새끼야, 백. 한번 딱 빼는 척 했다가 안 되는 척 했다가 다시 바로 턴.
한.
설마 마법사는 죽었어?
아니, 나 뒤에서 딜하고 있어.
오케이, 뒤에 딜 고와 좋아. 자, 나 백업.
내 뽑았다.
나 한번 뺄게. 나 뺄게.
뒤에 있어.
백업 백업.
내 쪽 한 명 잘렸어.
나, 나 소환 소환 나 소환. 아, 안돼. 나 바로 갈게. 자, 바로 스미골.
오,
애들 뺀다. 자, 다시 저희 빠지고, 다시 저희 빠지고, 저희 빠질게요. 오케이, 막았어. 좋았어. 스미골만 쳐. 좋아. 스미골. 미골이 미골이 쳐.
이거리, 이거리 치는 중.
죽어라 개센치야.
사.
오케이, 좀 더 버티면 돼요.
버티면 돼. 내가 입구 막고 있어. 애들 들어 못 들어오게 입구 막아야 돼.
풀시나 빼고, 풀시나 빼고.
푸시나 백업, 푸시나 백업, 푸시나 백업.
백업 좀.
오케이. 나 돈다. 어, 어.
보세요, 오빠.
나 도는 중.
좋았다.
오케이, 법사.
자, 족밥들.
아, 법사, 법사 먼저 잘라.
오케이, 토글, 토글 하시면 돼요.
자, 다 먹어, 다 먹어.
다 먹어.
다 먹어. 우리 거야.
크리스마스.
좋았어. 우리가 다 먹었어. 쩔었어. 자, 여러분들 점오.
영웅 귀걸이 나왔다.
이 새끼는 죽어야 합니다. 점오턴.
야, 우리 영각의 귀걸이 나왔어.
자, 저희가 밀어냈습니다.
영, 영웅 귀걸이.
저희가 해내고 있어요.
점오 나갑니다.
눈물이 납니다, 여러분. 그 많은 수모를 참으면서 얼마나 힘드셨습니까, 여러분. 아, 아, 눈물 납니다.
아, 세아야.
밀어내, 밀어내, 저 새끼를. 이 악당의 무리들을 밀어내.
멍.
어, 영웅 귀걸이 나이스.
투구형이 먹었어, 투구형.
뭐뭐나 뭐 나왔어?
영웅 귀걸이.
영귀걸이 나왔어? 영광의 귀걸이! <laughs> 이거야! <laughs> 이거야, 여러분. 저는 이렇게 될 거를 알았습니다. 여러분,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. 우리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. 우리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자, 강적 길드도 혹시 저기 뭐 구매하고 싶은 분 있나요, 혹시? 만약에 있다면 저희가 첫 합 기념으로 저희는 양보할 수 있습니다. 아이템은 언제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세야 한마디 하겠습니다. 사람은 언제든 얻을 수가 없다. 바로 이겁니다.